자, 저는 요 상태에서 어, 부모의 상태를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음, 그러니까 자식이 부모의 상태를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지금 보면 어, 이렇게 이제 구조가 되어 있죠. 음. 음, 여기다가 하나만 더 만들죠. App number, app number라고 이렇게 받아오겠습니다. 자, 근데 app number라는 게 없죠? 어, app number라는 걸 그러면 어떻게 받아올 수 있을까요? 음, 일단 이렇게 적어줘야겠죠. 어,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다가 뭐 해줘야 돼요? App number를 어, 넘겨줘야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런 게 가능합니다. 어, 얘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어, 부모의 상태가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요, 요 안에 있는 넘버는 사실 이제 앱의 소유잖아요. 어, 그죠? 어, 요 안에 있는 넘버는 앱의 소유인데, 어, 그게 변경되었을 때 자식한테도 반영되게 하고 싶다. 그러니까 혹은 자식이 부모가 가지고 있는, 어, 자식이 어, 부모가 가지고 있는 넘버를 나도 가지고 싶다면, 어, 그냥 이런 식으로 자식한테 이렇게 전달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useEffect를 이용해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볼 건데, 자, 어떤 실험을 해볼까요? 여기다가 이런 걸 써볼게요. 자, useEffect. 자, useEffect는 굉장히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셔야 된다. 자, console log. 자, 여기다가 effect 일 이런 식으로 써볼까요? 음, 이렇게. 자, 이제 얘는 뭐라고 할까요? 얘는 단 한 번 실행이라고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단 한 번. 그러니까 얘는 딱 한 번만 실행되는 녀석이죠. 어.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써볼게요. 어, 자, 자, 이렇게 쓰고, 자, 얘는 effect 투. 얘는 effect 투로서 뭐라고 해볼까요? 부모의 app number가 바뀔 때마다 실행이라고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pp number를 어떻게 넘길 수 있냐면 여기 있는 app number를 여기다 그냥 넘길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이거를 props라 하거든요. Props. 어, props. 어, 상위 component가 하위 component의 값을 어, 전달할 때 사용하는 속성이라 해가지고 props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세 번 effect 삼. 자, 얘는 그냥 일반적인 넘버라 하겠습니다. 넘버. 자, 이거는 누구 거예요? 어, 서브에 있는 넘버죠. 서브 거죠. 음. 그 다음에 어, 얘는 두 개. 자, 얘는 뭐라 쓸까요?
어, 얘는 부모 부모 앱에 앱에 얘는 나죠. 나 나라는 건 sub를 말하는 겁니다. Sub. 그다음 얘는 뭐라 쓸까요? App number 혹은 number number가 어, 변경될 때마다 실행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어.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넘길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자, 그 다음에 저는 sub 투 버튼을 하나만 만들게요. 어, 여기는 set number 투, 그 다음에 투라고 해가지고 sub 버튼 여기다가 number라고 쓰고 얘는 number 투 이렇게. 어, 당연히 이런 게 없잖아요. 어, 그럼 당연히 만들어 줘야겠죠. Number 투, number 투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음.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마지막. 자, effect 파이브. 얘는 무조건 실행. 매번 실행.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나와요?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뭐 한 거냐면 민감도라는 걸 분류를 해 놓은 거예요. 민감도. 그러면 자, effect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 나오죠. 그러니까 일단 딱 한 번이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일 번 effect 보이시나요? 자, 얘는 단 한 번만 실행이 된다고 말 실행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실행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빈 이제 의존성 배열을 넘기 넘기게 되면 배열을 넘기게 되면 어, 다시 실행된다 실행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만약에 이 상태에서 부모의 부모의 상태를 바꿔볼게요. 부모는 얘를 말하는 거예요. 이 녀석. 어, 얘, 얘, 얘를 말하는 거예요. 클릭해보면 보이죠? 음. 자, 일 번 실행이 안 됐죠. 그러니까 앱이 지금 두 번 실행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sub도 두 번 실행이 되겠죠. 어. 근데 effect 일은 다시 실행이 안 되죠. 어, 얘는 왜냐면 한 번, 이미 한 번 실행이 된 상태잖아요. 지금 sub 투가 두 번 실행되면 나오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두 번 실행되면 실행되었기 때문에 이 녀석 자체는 skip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의 위력이죠. 요거. 어, 요거의 위력. 그 다음 왜 sub 투가 sub가 두 번 실행된다고 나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부모가 re-rendering이 되면 자식도 같이 re-rendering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 effect에는 지금 우리가 뭘 넘겼어요? App number가 들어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의 함수 useEffect 요 녀석 함수, 요게 함수잖아요. 그럼 요건 얘는 뭐가 바뀌었을 때 실행된다? 요 app number라는 게 바뀌었을 때. 그러니까 app number는 원래 영이었는데 영에서 일이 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에서 일이 되었을 때 얘가 실행이 된 거다. 자, 그 다음에 effect 쓰리는 없죠. 요 함수는 뭐예요? 자, 요 함수는 number라는 값이 바뀌어야만 실행이 가능한데, 자, number의 값 보이시나요? Number의 값이 여전히 뭐죠?
sub sub 이제 버튼 얘가 넘버 값 여전히 영이잖아요. 영. 그죠? 음. 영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요게 그러니까 서브 자체가 바뀐 게 아니라 앱, 앱이 바뀐 거잖아요. 우리 바깥에. 그렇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얘는 부모가 나에게 준 props가 바뀌었다. 그럼 재실행 되는 거예요. 삼 번은 뭐예요? 얘는 넘버는 자기 내, 나, 나, 내가 만든 서브 넘버잖아요. 그러니까 넘버의 상태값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그럼 실행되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사 번은 뭘까요? 자, 얘는 사 번은 제가 두 개를 썼습니다. 자, 이게 뭐, 이게 뭐냐면 부모가 나에게 준 props 값이 바뀌었거나 혹은 내가 직접 가지고 있던 넘버의 값이 바뀌었거나, 즉, 둘 중에 하나라도 값이 바뀌었으면 실행이 되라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은 실행이 되죠. 왜냐면 부모가 준 app number가 일단 바, 바뀌었기 때문에 실행이 된 거예요. 자, 당연히 오 번은 뭐예요? 얘는 그냥 무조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오 번은 그냥 서브라는 녀석이 실행이 되면 무조건 실행되는 녀석이다. 왜냐면 조건이라는 걸 우리가 안 걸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번에는 얘 말고, 얘 말고, 어, 이 녀석 말고, 어, 음, 얘를 실행할게요. 얘, 이 녀석. 음, 이 녀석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음. 그죠? 얘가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나와요? 자, 지금 사, 앱이 몇 번 실행됐어요? 사실 이제 앱이 실행된 건 아니죠. 자식이 렌더링 된 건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이 위쪽이 실행된 게 아니라 서브 함수만 내부적으로 깔끔하게 한번 다시 실행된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삼, 사, 오 나온 거 보이죠? 자, 이펙트 일 번은 왜 무시됐어요? 자, 얘는 어차피 한 번이기 때문에 그냥 안 나오는 거고, 최초에 한 번 딱 나왔잖아요. 자, 이 번은 왜 실행이 안 됐다? 이거는 부모가 나에게 준 요 app number라는 녀석이 안 바뀌었죠? 왜 안 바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부모가 나에게 새 값을 준 게 아니라 그냥 이 함수에서 다시 실행되기 때문에 부모가 나에게 준 app number는 지금 아직 일이란 말이에요. 일. 음. 그렇기 때문에 실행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삼 번은 뭐예요? 삼 번은 원래까지만 해도 영이었죠. 그런데 지금 일이 됐잖아요. 이번 렌더링에서 넘버 값이 지금 바뀌었잖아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실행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왜 사 번은 왜 다시 실행됐다? 지금 app number는 안 바뀌었지만 나, 내게, 나한테 만든, 내 안에서 만든 넘버 값이 지금 교체가 된 거잖아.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실행이 된다. 얘는 이제 app number 또는 넘버, 어, 부모가 나에게 준 app number 아니면 나한테 마- 내가 만든 넘버가 바뀌었다, 바뀌었다 하면 실행이 되는 거죠. 마지막에는 무조건 실행되는 녀석이고. 그죠? 그 다음에 얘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 녀석. 자, 이 녀석 실행했어요. 자, 얘도 보면 서브가 가지고 있는 app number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바뀌는 것도 아니에요. 자, 그럴 때는 지금 보면 네 번째 이펙트가 이제 실행이 되는 건데, 어, 그죠? 얘가 이제 당연히 얘가 이제 실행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자, 그러면 어, 자, 당연히 일 번이 안 나오는 이유는 뭐다? 얘는 이제 그냥 당연히 무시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얘는 app number가 바뀐 게 아니죠. 자, effect 삼은 왜 실행이 안 됐어요? 이거는 넘버가 바뀐 게 아니잖아요. 어. 넘버가 지금 어, 바뀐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얘를 클릭했을 때 얘가 바뀐 거는 지금 이제 어, 이 아래에서 이제 넘버 투가 음, 잠시만요. 제가 뭔가를 잘못한 것 같은데 넘버 투 set number two, 아, 여기 보시면 어, 넘버 플러스 일로 되어 있죠. 넘버 투 플러스 일이죠. 어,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요. 어, 넘버 투가 값이 바뀌어야 되는데 다시, 다시 해볼게요. 자, 얘 클릭, 그 다음에 얘 클릭, 그 다음에 얘 클릭하면 음, 지금 이제 사 번 어, 실행된다고 이제 나오는데 음, 왜냐면 넘버 왜냐면 값이 이상하게 증가가 돼가지고 어, 이렇게 나오는 걸 이제 봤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얘 어, 지금 보면 삼 번은 당연히 실행이 안 되겠죠. 어, 그죠? 삼 번은 실행이 안 돼요. 어, 근데 왜 사 번이 왜 실행됐을까요? 음, 넘버. 왜냐면 넘버 투가 바뀐 게 아니거든요. 넘버가 바뀐, 넘, 그러니까 넘버가 바뀐 게 아닌데. 넘버가 바뀐 게 아니라 넘버 투가 바뀐 건데, 지금 얘가 실행이 된다. 어, 지금 그럼 코드 자체가 뭔가 조금 이상하다는 거군요. 코드를 조금 확인을 해볼게요. 어, 왜냐면 말이 안 되잖아요. Console log, 제가 뭔가를 잘못 넘겨준 거일 수도 있어요. set number, number 플러스 일, sub number, 얘는 넘버 뭐, 넘버 투, 그죠? 왜냐면 넘버 투가 바뀌었을 때 useEffect 지금 관련된 게 없는데 어, 얘가 지금 사 번이 나온다는 거는 어, 말이 안 된다. 어, 말이 안 된다 라는 거죠. 자, 버튼 클릭, 잠시만요. 클릭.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어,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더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여튼간에 지금 이제 어, effect 사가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근데 effect 오 같은 경우는 얘는 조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버튼 클릭할 때만 실행되는 녀석이에요. 어, 실행된, 실행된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지금 이제 넘버 투가 지금 바뀌었는데, 음, 음, app number, app number, app number. 자, 그래서 이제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effect 사까지 어, 이제 얘가 얘도 마찬가지로 어, sub 사 번 뭐 실행돼 나온 거 보이죠? 어. 자, 아, 제, 제, 잘, 잘못, 제, 제가 착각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했어요. 자, 지금 보면, 자, 누, effect 사가 나온 게 아니죠. 지금 effect 사도 안 나왔죠. 어, 왜 그런지 아시죠? 왜냐면, 얘는 app number 또는 넘버가 바뀌, 바뀌었을 때 실행되라라는 건데 지금 우리가 바꾼 건 넘버 이잖아요. 그죠? 넘버 이의 값을 바꿨기 때문에 얘가 지금 얘는 무시되는 거예요. 어, 그죠? 이해되시죠? 자, 뭐 이거는 뭐 다시 설명드리고 어, 됐고. 자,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useEffect에서 이런 걸 dependency array라고 합니다. Dependency array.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민감도를 조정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당연히 민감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아예 안 넣으면 되는 거예요. 얘가 제일 민감도가 제일 강하다. 자, 얘는요? 자, 이 녀석은 값을 여기다가 여러 개 넣으면 넣을수록 민감하게 만드는 거다. 그러니까 얘가 바뀌어도 실행, 또는 얘, 또는 얘가 바뀌어도 실행. 어. 그래서 얘보다 덜 민감하게 하는 게 바로 삼 번이죠. 삼 번 또는 이 녀석. 음. 그래서 근데 얘인데 어쨌든 얘는 뭐예요? 요 녀석은 내부, 즉 서브의 상태가 바뀌었을 때 실행되는 거죠. 그죠? 얘도 뭐 똑같은 거죠. 얘도 지금 이제 app number라는 게 바뀌면 실행된다. 얘는 뭐예요? 그냥 얘는 무조건 최초에 한번 실행이 되는 거고, 어, 그거 말고는 의미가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제가 요거 effect 순간 요거랑 착각을 해가지고 설명을 잘못했는데 여튼간에 이런 걸 어, dependency array를 해가지고 useEffect를 이용해서 민감도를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